어, 얘도 얘도 원래 함수도 역함수도 여기를 지난다. 그래프가 여기 요 점에서 만난다라는 말은 이 점을 지난다. 이것을 지난다. 이렇게 해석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여기를 지나니까 일을 대입하면 a 플러스 b는 삼. 이거는 맞네. A 플러스 b는 구 이렇게 하면 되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역함수가 이거를 지난대요. 얘가 여기를 지난대잖아. 그러면 대입을 해봐. F 역함수 일은 삼 이렇게 쓰는 거잖아요. 그럼 바꾸면 F는 삼을 넣으면 일이다 이런 얘기고, 이 말이 쉬워요? 아니면 F 역함수 X가 일, 삼을 지나면 에프엑스는 요거 y equal x에 바꿔야죠? 삼, 일을 지난다. 이게 쉬워요? 같은 말이잖아요, 이게. 그쵸? 어쨌든 따라서 이제 삼, 일도 대입을 하자, 여기다가. 그래서 루트 삼 에이 플러스 b는 일. 어? 이거 하면 삼 에이 플러스 b도 일이네? 그럼 저 a 플러스 b는 구를 빼주시면 이 에이는 마이너스 팔이고 a는 마이너스 사다. 이렇게 그냥 끝이야? 그냥 좀 점잖게 물어보셨네, 그치?